예, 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선우입니다. 네, 오늘은 이 GLE 두 대가 여기 서 있는데요. 딱 언뜻 보면요, 거의 동일한 차종이라고 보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 두 차종은 완전히 다른 차량입니다. 여기 보시는 건요, GLE 400D예요. 네, 디젤이죠. 여기는요, GLE 53 AMG 차량입니다. 고성능 차량이겠죠. 이 두 차종을 세워놓고 두 차종에 대한 외관을 어떤 부분들이 좀 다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보게 되면 이렇게 큰 차이는 없어 보여요, 외관이. 그죠? 색깔이 좀 달라서 느낌이 달라 보일 수 있지만 거의 동일한 차량이라고 보여지기도 해요. 그죠? 일단 외관적으로 봤을 때 그릴 차이, 다이아몬드 그릴, 그 다음에 세로 그릴. 근데 이 다이아몬드 그릴 있죠? 이것도 세로 그릴로 많이 바꾸거든요. 이것도 한 2, 30만 원 정도면 세로 그릴로 아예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출고해가지고 세로 그릴로 튜닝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리고 또 외관 차이가 라이트 동일하고요. 그리고 본네트도 동일하고. 네, 하단 부분 보게 되면 여기 두 줄 라인 있죠. 이거는 지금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53 AMG 같은 경우는 약간 크롬 비슷한 플라스틱 재질? 지금 이 디젤 모델이라 그래서 디자인이 결코 좀 부족하지 않습니다. 되게 예뻐요. 그죠? 고급스럽죠? 하단 부분도 달라요. 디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인데요. 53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그 크롬 플라스틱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 외에는 차이를 전혀 느낄 수가 없을 만큼 거의 동일해요. 차이를 좀 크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은 좀 있어요. 살짝 다른 거 요거 다르네요. 디젤은 아무것도 없어요. 이 라인에. 그죠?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죠. 아무것도 없죠. 53 보면 튀어나와 있죠. 이렇게 날개처럼. 요게 차이가 있네요. 네, 그리고 400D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바디다 보니까 이렇게 블랙이랑 이제 화이트 조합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포인트가 들어간 부분이 많아요, 이 차가. 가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여기 400D 디젤 같은 경우에는 1억 3,280만 원 정도. 지금 이 GLE 53 AMG 모델 같은 경우에는 1억 5,400만 원이에요. 그럼 가격 차이가 2,120만 원 차이가 납니다. 굉장히 큰 숫자 같아요. 어때요?
저희한텐 커 보이는데 이렇게 고가 차량을 사시는 분들은 사실 크게 의미 없는 가격이지 않을까요?
네. 그쵸. 크지만 크지 않다고 느껴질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또 실구매 가격 차이가 납니다. 할인으로 접근해 보게 되면 지금 53 AMG 같은 경우는 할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오늘 촬영 기준 날짜예요. 53 AMG 같은 경우에는 한 1,100만 원 가까운 할인이 들어갑니다. 1,100만 원. 네, 그렇다고 해서 이 400D가 할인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한 거의 지금 900만 원 좀 넘게 되니까 한 1,000만 원 가까이 되거든요. 그래서 실제 구매의 가격 차이가 한 2,000 정도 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심장이 다르겠죠. 엔진이 다르니까. 그죠? 그러니까 저희가 엔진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죠. 여기 앞에 아, 쟤도 있구나. 400D도 있구나. 난 이 앞에 여기가 무슨 카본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그냥 소재 자체가 이런 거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 디젤이랑 똑같아요. 어차피 두 차종 다 이제 6기통 3000cc예요. 근데 이제 가솔린 모델이다 보니까 AMG 모델이다 보니까 고출력이겠죠. 최고 출력은 435마력이고요. 최 토크는 이제 53토크예요. 엔진 크기의 차이는 크게는 없지만요, 엔진룸에 AMG 로고가 각인이 되어 있다는 게 이제 특징이 될 수 있겠습니다. 3000cc 가솔린 조금 아쉽다. AMG 출력이, 그죠? 고출력 엔진을 선호하시는 분이 이 53 AMG를 산다, 감흥이 별로 없지 않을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제가 이걸 타보진 않았지만 이걸 타본과 동시에 많은 분들이 느낄 거예요. 아, 진짜 차가 재밌다, 잘 나간다, 이런 느낌은 크게 없을 거라고. 실제로 배기음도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6기통에 한계성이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외관 차이를 좀 보면요, 측면부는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휠만 다르죠. 휠 디자인 보겠습니다. 지금 400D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휠 디자인이 마차휠이라고 하거든요. 마차휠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AMG, 네, 53 AMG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AMG 휠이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 보면 이제 캘리퍼 차이가 좀 있죠. 캘리퍼가 53 AMG 같은 경우는 6P로 이제 큰 브레이크가 들어가죠. 굉장히 멋있어요. 그리고 브레이크 색상도 약간 이제 블랙으로, 블랙, 무광 블랙 소재로 되어 있는데, 디젤 같은 경우에 이 two piston이죠. 네, two piston으로 좀 귀여운 브레이크가 들어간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브레이크 디자인 하나만 보더라도 정말 고성능 모델임을 한 번 더 이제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똑같습니다. 동일한데 휀다 부분을 보게 되면요, 터보 4MATIC Plus라는 이제 레터링이 들어간다라는 게 이제 AMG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 외적인 차이는 당연히 없습니다. 없어요. 동일하고요. 서스펜션 한번 보도록 할까요? 지금 53 AMG 같은 경우에도 에어 서스펜션을 장착하고 있고, 그리고 400D 같은 경우에도 에어 서스펜션 동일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에 들어가 보게 되면요, 차고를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네, 그런 장치가 버튼이 따로 들어갑니다. 아, 휠 사이즈도 똑같다. 차에 관심이 막 엄청 있는 사람 아니라면 거의 뭐 비슷할 것 같아요. 이제 후면부 한번 가볼까요? 자, 이제 후면부의 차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게 되면 딱 티가 나는 게 하나 있죠. 여기 스포일러. 스포일러가 티가 나지 않아요? 어때요?
그거 보이네요?
아, 보여요? <laughs> 말하니까 보이는 거예요?
네, 네.
아니면 보였어요? 아, 말하니까 보여요?
말하니까 보여요.
이게 블랙 차종이라서 눈에 안 띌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약간 작죠? 스포일러 자체가. 작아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확연히 예, 53 AMG는 스포일러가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또 차이점 당연히 레터링 다를 거고요. 그리고 머플러가 다르죠. 머플러가 여기는 이제 크게 하나가 들어가지만 여기는 듀얼 머플러로 네, 이렇게 두 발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AMG 네, 각인이 박힌 네, 머플러 팁이 들어가요. 네, 그리고 디퓨저 자체도 약간 달라요. 소재가 아까 전면부랑 똑같듯이 여기는 하이 글로시, 네, 여기는 크롬 부분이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이 reflector 위에 보게 되면 범퍼 라인이 약간 좀 다르죠. 여기 보게 되면 얘는 벌집 모양의 이제 무늬가 들어가고 여기는 민자예요. 뭐 이 정도의 차이가 난다라고 보여집니다. 머플러 외에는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네요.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차이가 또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실내 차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거는 지금 저희가 새로 출고한 차량이기 때문에 비닐이 좀 씌워져 있는데요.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리얼 카본으로, 네, 카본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돼 있어요. 도어도 마찬가지죠. 네, 이렇게 카본으로 마무리가 돼 있습니다. 안전벨트가 네, 레드로 들어가고요. 네, 시트에 이렇게 AMG가 들어가 있고, 여기 소재가 가죽이랑 알칸타라 소재로 이제 콜라보가 좀 돼 있어요. 그래서 좀 고급스럽죠, 시트가. 가장 큰 부분은 저기 운전석으로 더 가보게 되면 핸들이 달라요. 핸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핸들 자체가 AMG 핸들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네, 알칸타라 소재가 양쪽으로 네, 들어가 있다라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여기 핸들 왼쪽이랑 오른쪽에 네, 이렇게 배기 세팅, 네, 가변 배기 세팅이라든지 그 다음에 서스펜션 세팅, 그리고 모드, 네, 주행 모드를 바로 세팅할 수 있는 조작 버튼이 들어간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계기판도 약간 달라요. 네, AMG 계기판이라서 살짝 들어가는 부분들이 더 많죠. 뭐 이 정도 차이 말고는 거의 동일합니다. 400D 실내를 들어가 보면요, 확실히 좀 밋밋한 감이 있죠. 여기 올드하잖아요. 이 도어 트림 같은 경우에도 카본이 아니라 우드 무늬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일반 핸들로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시트도 좀 다르죠. 그냥 다 가죽으로 되어 있는 네, 일반 시트가 들어간다는 거. 버킷 기능은 400D도 기본적으로 들어가기는 해요. 하지만 AMG 시트보다는 몸을 이렇게 지탱해주는 그런 능력이 조금 네, 떨어지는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다. 그래도 AMG 라인이라서 매트도 AMG고, 그 다음에 페달 같은 경우에도 알루미늄 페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도어 scuff가 좀 다르죠. 도어 scuff가 얘는 AMG, 400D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르세데스 벤츠라고 일반 도어 scuff가 들어가게 됩니다. 스피커는 동일하게 이제 부메스터 스피커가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오늘은 이제 GLE 두 차종을 좀 비교해 봤습니다. 확연히 다른 성격의 차량이죠. 네, 디젤과 가솔린, 그리고 가솔린 중에서도 AMG에 속하다 보니까 고성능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외관적으로 다른 부분들을 이렇게 봤는데 크게 다른 부분은 많이 없다라고 느껴질 거예요. 그죠, 민준?
누가 봐도 네.
그죠? 크지 않죠?
네.
근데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이 자그마한 차이들 있잖아요. 이런 차이들이 굉장히 큰 차이로 느껴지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세하게 다른 부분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GLE 쿠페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뭐 디자인이 잘 나와가지고 디자인만 보고서 구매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만큼 디자인에 대한 호평이 자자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GLE 53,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겠지만 조금 아쉬움이 많아요. 이렇게 큰 덩치에 AMG인데도 불구하고 3000cc 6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출력 부분이 조금 아쉽고요. 배기음 자체가 엄청 좋진 않아요. AMG라고 하면은 막 웅장하고 막 우렁차고 이런 배기음들을 상상하실 텐데 그런 배기음이 아니거든요. 한번 들어보시고 판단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배기음을 좀 들어보셨잖아요. 배기음이 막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 차 급에, 이 차 덩치에 비해서는 조금 카랑카랑한 느낌?
조금 아쉬워요.
가벼운 느낌? 아, 또 근데 이런 소리 같은 경우는 또 개개인 차가 있어요. 저는 아쉬운데 어떤 사람이 들어봤을 때는, 우리 또 직원들이 들어봤을 때는 별로예요. 배기음이 아주 별로예요. 아, 그래? 이렇게 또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GLE 53 배기음은 약간 웅장함 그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가벼운, 네, 카랑카랑한 가벼운 소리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고성능 SUV, 이 큰 SUV를 사려면 사실 고성능 모델 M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RSQ8, 걔네들은 너무 고성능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일상 주행에 타협이 되고 AMG스럽고 좀 디자인이 예쁜, 뭐 GLE가 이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대안이 이 GLE 53밖에 없지 않을까 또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할인도 굉장히 좋으니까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GLE 400D와 이 53 AMG의 차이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